다 함께 아멘으로 예배합시다. 할렐루야.
아멘.
자, 오늘도 데일리 처치를 통해 같은 말씀과 같은 은혜를 나누는 모든 예배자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음.
그 밝히 알도록이라는 주제 하에서 지금 주님 말씀을 나누고 있어요. 어, 구원받은 사람들, 또 우리 성령의 사람들은 세상을 밝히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성경 말씀을 밝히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하게 알기를 소망하는 그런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다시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그 거두절미라는 말이 있어요. 거두절미 들어보셨죠? 말 그대로 머리와 꼬리를 자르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대화의 기법에서 이제 특히 자주 사용되는데, 어, 소위 앞뒤에 잔 살, 사설을 다 빼버린다, 뭐 이런 이제 의미죠. 소위 핵심만 다룬다거나 뭐 중요한 용건만 다룬다는 의미에서 이 거두절미라는 말을 우리가 자주 대화의 기법에 사용하곤 합니다. 근데 경우에 따라 이것이 굉장히 효율적인 대화의 기술 혹은 방법으로 여겨지고 있지만, 근데 이 거두절미가 발생시키는 일들도 있어요. 뭐냐면은 뭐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는 것도 괜찮겠죠. 머리와 꼬리를 자르면 본래의 형태가 변형이 되겠죠. 본래의 형태가 변형될 거예요. 또한 거두절미가 일어난 후 시간이 꽤 많이 지나다 보면 본래의 형태가 무엇인지 모르는 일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다가 정작 또 본래의 모습이 뭐지? 이렇게 궁금해지고 뭐 알아보려고 하다 보면 오히려 알기도 어려울 뿐더러 그걸 알기 위해서 더 많은 수고나 설명이 필요할 때가 있기도 하죠. 뭐 예를 들면 대화할 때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뭐 적절한 대화의 기술 없이 문맥 없이 한마디 툭 던졌는데 상대방이 상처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상처를 풀려고 얘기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그게 아니고 내가 말하려는 것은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뭐 잘 들어봐봐. 부족한가 보네. 이따 다시 만나서 얘기할까? 뭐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더 많은 설명이 필요하거나 더 많은 수고가 필요할 때가 있죠. 이 거두절미의 좀 문제점일 수 있어요. 사설은 다 빼고 본론만, 핵심만 다룬다. 뭐 이것은 핵심을 잘 파악한다는 의미에서 볼 때는 꽤 훌륭한 재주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게 성경에 적용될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
생각보다 이런 적용은 이미 교회 안에서도 많이 일어나고 있죠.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육십육 권 중에서 이 책만큼은 꼭 읽어야 된다. 뭐 이렇게 권고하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아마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만 어쨌거나 역시 거두절미의 한 현상이죠. 앞뒤 구절은 다 간과한 채 특정 구절만 열심히 연구하고 분석하다 보니까 문맥과는 상관없는 해석이 나오는 경우, 뭐 이런 경우도 있죠. 본래 말씀의 의도하고는 상관이 없는 경우, 이런 경우도 있더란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유명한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아, 굉장히 희망이 넘치는 말씀이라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말씀이고 뭐 가게에다 써붙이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말씀인데, 근데 이 말을 한 게 누구냐면 수아 사람 빌닷이라는 사람이 한 말이거든요. 그 불행 중에 있는 욥에게 한, 한 말입니다. 그 이 빌닷이라는 사람의 신앙도 그렇고 이 사람의 주장은 굉장히 강경한 입장이었고 굉장히 원론주의적인 입장이었었어요. 그러니까 그가 하는 말이 뭐 오죽 옳고 오죽 확고했겠습니까? 그런데 이 말을 욥이 듣고 과연 아 그렇구나, 아, 막 소망이 생긴다, 근데 이제 깨달았네, 좋은 말 해줘서 고마워 이랬을까 라는 거죠. 오히려 욥기서 구 장, 예, 빌닷이 말했던 그 팔 장 이후 욥기서 구 장에 나와 있는 욥의 마음이라든가 그의 상황을 잘 보면 오히려 그렇게 자기의 마음을 보듬어 주기는 커녕 오히려 옳은 말로 옳은 말을 자기에게 막 집어 던져서 오히려 이 마음이 더 심란하고 답답해하는 그런 욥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 자체는 너무 아름답고 멋지고 희망찬 말이지만 이 말을, 이 말이 이런 상황에서 쓰여졌다는 것을 고려한다면 우리가 좀 실제로 이 말을 우리가 사용하려면 좀 신중해질 수 있지 않겠는가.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좀 잘 알아야 되지 않겠나. 이런 거죠. 이런 식의 성경적 오해가 또 이해가 쌓여지다 보면 결국 성경 전체가 주는 참된 의미나 어, 그런 본질이 희석되겠죠. 본래의 의미가 뭔지 모르게, 되, 모르게 된다는 뜻입니다. 또한 성경을 통해서 형성되어져야 될 신앙이나 기독교적 정서가 막 뒤죽박죽이 되는 거죠. 한편 이런 거두절미는 우리의 생활에 있어서도 이제 구체적으로 적용될 때가 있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다른 날은 몰라도 이날만큼은 뭐 이런 것들도 우리가 적용하잖아요. 신앙생활 하면서 뚝 잘라내는 거죠. 사실은 모든 날이 주의 날인데 우리가 받은 물질도 십분의 일을 구별하는 것도 사실은 모든 것이 주님께서 주신 것인데 이런 어떤 일들이 뚝 잘라내는 작업을 통해서 거두절미의 작업을 통해서 때로는 이것이 굉장히 효과적인 기술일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더 큰 것, 본래 모습을 못 보게 하는 것은 아닌가.
이것이 일종의 거두절미의 방식을 성경이나 신앙에 적용한 결과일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상 오늘, 오늘날 이런 일들은 어, 실제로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자, 성경을 거두절미하여 다루다 보면 그 핵심만 다룬다는 의미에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좀 더 냉철하고 명철해 보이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사실은 그 정반대입니다. 굉장히 감정적이고 모호해집니다. 감정적이 된다라는 말 자체가 뭐냐면은 모든 것이 더 모호해지고 내면적으로 산만해진다는 뜻이에요. 아는 건 많아졌는데 정리가 안 되는 거죠. 혹은 이상한 데 가 있는 거죠. 열심히 달려온 것 같은데 내려보니까 여기 어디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단 대, 일반 대화에서도 말 한마디 잘못하면 오해 사기 일수인데 놀랍게도 우리는 성경을, 신앙을 주로 이런 식으로 대하고 있더라는 거죠. 뭐 바쁘다는 이유라든가 여러 가지 이유로 성경을 핵심만 다루려는 시도, 신앙의 이해를 간소화하려는 시도, 이런 몹쓸 버릇은 고쳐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무식하더라도 미련해 보이더라도 성경을 꾸준히 읽어나가는 것, 뭐 이런 작업들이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있죠. 자, 서론이 길었지만 자, 오늘 소개해드리는 본론에서의 이 십삼 절 말씀, 특별히 이 십삼 절 말씀이 바로 이런 거두절미의 관점으로 인해서 크게 오해되고 있는 구절입니다. 앞과 뒤가 다 잘려서 가르쳐져 온 말씀이죠. 그리고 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저 역시 그렇게 설교를 했더라고요. 그렇게 설교한 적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좀 회개하는 마음으로 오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십삼 절의 말씀은 우리에게 참 위로가 되는 말씀이에요. 예, 또 그렇게 우리가 알고 있죠. 예, 일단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절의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능히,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어휴, 그죠. 아멘이 그냥 자연스럽게 나와요. 네, 잘 아시는 말씀이죠. 자, 이 구절에 대해서 흔히들 어떻게 이해하고 계실까요? 자, 성도들에게 고난이나 어려움이 있는데 그런 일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감당할 수 있을 만한 세기로만, 감당할 수 있을 만한 세기로만 이제 주신다. 뭐 그마저도 이제 성도들의 인내력이 뭐 한계가 드러나서 막 헐떡거리고 이러면은 피할 방법을 주신다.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런 걸 믿고 어떤 상황 중에도 믿음을 잃지 말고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거나 여러분이 잘 감당할 수 있을 거다. 뭐 이제 보통 이렇게 이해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은혜스럽고 또 성도들을 격려하고 응원하는 메시지로 이제 들리죠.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해석이 아주 잘못된 해석이라는 거예요. 이건 뭐 거두절미를 넘어서 아예 자의적으로 해석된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시험의 문제가 아닌 환난과 어려움의 문제로 우리가 이것을 읽었더라 이거예요. 그리고 해석자들도 그렇게 해석을 했어요. 근데 보시면 이 구절 안에는 우리가 피하고 싶어하는 혹은 감수하고 뭐 감당해야만 하는 뭐 환난, 슬픔, 고통, 어려움 등의 단어가 아예 등장하지 않습니다. 아예 없어요. 단 하나도 없어요. 본문은 그냥 시험이라고만 했어요. 그럼 그 시험이 우리가 적용하는 어려움을 말하는 것인가? 우리는 그렇게 이해하고 있었잖아요. 예, 그렇다면 역시 이 말씀에 주어진 주변 상황을 좀 잠깐 보아야 되겠죠. 자, 고린도전서 십 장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한 권고의 말씀입니다. 근데 예, 고린도 교인 대부분들은 다 이방인들이었어요. 근데 바울은 당시 고린도 교회의 상황을 이스라엘의 출애굽 상황과 이제 연결하여서 설명을 합니다. 그게 십 장입니다. 혈통적으로는 이방인이었던 사람들을 향해서 히브리인들의 옛날 이야기를 지금 꺼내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이해해도 문제가 없죠? 그러면서 말하기를 심지어 우리 조상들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표현까지 쓰죠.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의 믿음이, 지금 우리 고린도 성도님들, 여러분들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이 더 이상 혈통에 따른 것이 아니라 우리 역시 구원의 반열에 들어선 사람들이다라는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혈통적으로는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이방인들이잖아요. 한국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말할 때는 막 히브리인들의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잖아요. 지금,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우리보다 먼저 그 구원의 반열에 들어섰던 과거 히브리인들, 우리 조상들, 어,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떠했나, 그것을 일 절부터 소개하면서 십 장이 시작이 된 거예요. 자, 이 이야기는 애굽에서 탈출한 시점부터 시작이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한 시점부터 이미 애굽에서 나온 거죠. 애굽에서 나왔어요. 구원을 받았어요. 아직 가나안에 골인을 하진 않았지만 애굽에서 구원을 받았어요. 구원받은 자들의 이야기죠. 그리고 구름기둥 사건, 또 홍해를 건너는 사건, 사건, 신령한 음식을 먹고 신령, 신령한 음료를 먹는 사건에 관련된 이야기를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빠르게 설명을 합니다. 그들은 지금 애굽에서 구원을 받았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이끄심과 채우심과 도우심 속에서 광야 생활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 중이에요. 그런데 오 절에 보면 이렇게 이어져요. 오 절 한번 같이 봅시다. 오 절 시작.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구원받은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뭘 했는지에 대해서는 육 절부터 십 절까지 이어져요. 악을 즐겨 행했고요. 육 절. 우상을 숭배했어요. 칠 절이에요. 음란했어요. 팔 절이고요. 주를 시험했어요. 구 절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막 원망했어요. 십 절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결국 광야에서 멸망했대요. 구원받았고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 이런 일들이 있었대요. 왜 그랬을까요? 그 설명을 한 이후에 바울이 말하는 겁니다. 십일 절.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이렇게 말해요. 이렇게 슬프고 부끄러운 역사가 왜 기록되었다고요? 말세를 위한 우리들. 여기서 말하는 우리가 누구예요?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구원받은 사람들이잖아요. 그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기록이 되었대요. 그들이 거기서 왜 넘어졌어요? 음식 문제 때문이에요? 다른 문제, 필요의 문제 때문이에요? 아니죠. 뭘 말하고 싶은 걸까요? 뭘 말하고 싶은 걸까요? 그러면서 이어지는 십이 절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런즉. 자, 첫 번째 그런즉이에요. 그런즉이라는 말은 바로 앞에 구절과 이제부터 할 말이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전에 했던 말을 통해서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넘어질지 모른다는 것을 염려하는 걸 보니까, 넘어질지 모른다는 걸 염려하는 걸 보니까 현재 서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거예요. 서 있는 거예요. 구원을 받은 게 맞고, 애굽을 나온 게 맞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게 맞고, 이끌어 주시는 걸 경험하고 있는 게 맞고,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의 채우신 가운데 살고 있는 게 맞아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서 있는 거예요. 그런데 뭘 조심하래요? 넘어질까 조심하래요. 일단 여러분들이 서 있는 것에 대해서 무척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넘어질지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앞서 그런 사람들 중에서 앞서 그런 사람들 중에서 어떤 경우가 있었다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삶을 살다가 결국 멸망해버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즉 그런 것을 보면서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너희도 구원을 받았지만 너희도 서 있다고 생각하겠지만 너희도 넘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깨어 있으라는 거예요. 구원받은 주, 자들 중에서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왜요? 시험이라는 게 있거든요. 시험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서 이어지는 게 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그럼 이 십삼 절이 그저 시험을 조심하라는 말일까? 예, 그게 어려움이든 시험이든 시험을 조심하라는 말일까? 일단 여기서 말하는 시험은 구원받은 자들에게 있을 수 있는 시험입니다. 살면서 겪는 고달픔이나 어려움 이런 얘기 아닙니다. 시험입니다. 그것은 구원받은 자로서 살아가면서도 심지어 하나님의 이끄심 속에 살면서도 다가올 수 있는 시험의 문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단 이 말은 위로와 격려와 희망의 말씀이기보다 우선적으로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경고의 말씀이에요. 무엇에 대한? 시험에 빠져서 넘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자, 그런데 십삼 절이 과연 그것만으로 끝일까? 자, 여기에서의 시험은 성도들의 거룩을 무너지게 만드는 시험이겠죠. 내부적으로는 죄의 본성일 테고, 어, 외부적으로는 사탄의 이제 방해일 것입니다. 근데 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에게 당한 것이 없다. 아, 이것도 무슨 말일까요? 여태 시험이 이런 거라고 조심하라고 말하더니만 갑자기 당한 것이 없다라니. 이건 또 뭔 말일까? 이게 이중부정법이에요. 이중부정법이라는 얘기는 사실 그러니까 부정을 두 번 하면은 이게 뭐라고요? 그렇죠. 긍정에 대한 강조예요. 그러니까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다라는 말은 사실 어떤 시험을 당해도 능히 감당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왜일까요? 라는 것을 뒤에 바로 설명을 시작해요. 어떻게 해요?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아, 그죠? 이제부터 하나님 이야기를 꺼내죠. 이게 과연 열심히 살고 있는 여러분들을 향한 위로의 말일까? 격려의 말일까? 아니죠. 성경이니까 성경답게 하나님 이야기를 하겠죠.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맞아요. 이제부터 하나님 이야기를 할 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시험을 겪는 사람들, 이따 결론에서 이야기하겠지만 어려움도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근데 어쨌거나 시험을 경, 이제 겪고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두 가지 방안을 동시에 동원하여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방안은 이거죠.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신대요. 성도의 믿음 수준에 따라서 주의 시험과 유혹의 강약을 하나님이 조절하신다는 거예요. 아예, 아예 없게 해주면 안 되나요? 아니, 아니야. 그럴 수는 없지. 오히려 그것이, 그것이 너의 상관은 있을 수 있는 건데 하나님은 이렇게 개입을 하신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가 시험 당할 즈음에 막 이게 막 불안해서 넘어질 즈음에도 보면 둘째, 하나님이 피할 길을 내서 성도들로 하여금 능히 감당하게 하신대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죠. 지금 이 이야기는 하나님이 하신다는 이야기를 좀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이방인 여러분, 예전에 이 신앙을 먼저 가졌던 히브리인들은 이렇게 해서 넘어지기까지 했는데 지금 믿기 시작한 히-, 이방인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거예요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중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들이 시험을 겪는 것도 잘 모를 때가 많아요. 왜냐면 하나님이 다 감당하게 하시니까. 물론 우리가 어렵긴 어려웠는데 이렇게 뚫고 지나가 보니까 하나님이 도우셨다 이렇게 말하는 게 그런 거예요. 눈치도 못 채요. 자기가 하나님의 도움으로 다 감당을 하고 있으니까 잘 몰라요. 그러니까 기껏 시험에 대해서는 잘 반응하지 못하고 주로 무엇에 반응해요? 어려운 거, 힘든 거, 배고픈 거, 괴로운 거. 이런 거에만 자꾸 막 반응하면서 주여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시험이 아니라 필요한 거 달래요. 욥기서에 나오는 욥의 시험도 보세요. 시험은 사단이 하는 거죠. 그럼 하나님은 뭐예요? 다만 그의 몸에는 소, 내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단이 조금 더 세게 시험하려고 이제 결단하고 두 번째 하려고 하니까 하나님이 또 뭐라고 말해요? 다만 그의 생명은 해하지 말지니라. 보세요. 욥은 모르잖아요. 지금 무슨 일이 펼쳐지는지. 시험을 누가 하는지도 모르고 있고 누가 이 일을 컨트롤하며 자기 목숨을 도와주고 있는지도 모르잖아요. 하나님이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감당하게 하십니다. 저는 여러 찬양팀을 인도해 본 적이 있었어요.
찬양팀을 인도하면서 제가 가장 먼저 하는 것은 당연히 분위기 파악이에요. 우리 세션들의 수준이라든가, 물론 저도 대단치 않지만 세션들의 수준이라든가 싱어들의 인원수, 수준들 이런 것들을 파악합니다. 그리고 제가 최종적으로 하는 작업이 있어요. 뭐냐면 선곡 작업이에요. 뭘 할 수 있는지 뭘 할 수 없는지를 제가 결정을 해요. 할 수 있는 곡만 하죠, 당연히. 그러면 팀원들은 자기들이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이것이 팀 리더로서 제가 하는 일입니다. 시험이 넘치는 세상에서, 이러한 삶 속에서 성도의 믿음과 더불어 그 성도의 삶을 활력 있게 하는 일을 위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어요. 모든 찬양팀이 좋은 찬양을 할 수 있도록 제가 하는 일이 있어요. 쉽게 말해서 십삼 절은 성도가 시험에 들어 죄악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데 하나님이 세밀하게 개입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역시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감당을 해내죠. 이것은 그저 삶의 어려움과 환난을 모면하기 위한 독려의 말씀이 아닙니다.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는 일, 그것을 성취하시는 분도 하나님. 그런데 그렇게 구원받은 백성들도 죄 지을 가능성이 넘치는 이 세상에서 구원이 흔들리지 않도록 세밀하게 개입해 주시는 분도 하나님. 그 하나님을 지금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당연하죠. 성경은 하나님을 소개하는 건데. 굳이 이것이 비록 오해이지만 고달픔이나 어려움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 이거는 길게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굳이 이 말씀이 그런 의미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렇다면 그 앞에 또 이스라엘 얘기 또 봐야 되잖아요. 이스라엘 얘기. 광야에서 이스라엘의 상황이 어땠어요? 하나님의 이끄심과 채우심 중에 있었죠. 만족스러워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긴 했었는데 사실은 충분했어요. 감당할 만했죠. 그러니까 사십 년 살았잖아요. 즉 광야에서의 이스라엘 사람들은 단순히 이것이 필요의 문제나 어려움의 문제, 만족의 문제였다면 어, 시험을 받은 적이 없어요. 시험을 받은 적이 없어요. 충분했죠. 오히려 충분했죠. 왜 하나님이 이렇게 충분하게 하셨다고요? 너희가, 너희가 이런 걸로 고민하지 말고 충분하게 내가 해줄게. 이렇게 한 이유가 뭐라고요? 너희는 이곳에서 뭘 해라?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법을 배워라. 그러니까 어려움, 날 더운데 걸어야 되는 거, 뭐 이런 문제라면 그들은 시험 받은 적 없어요. 구름 기둥이 도와주고 불 기둥이 도와주고 때마다 시마다 먹여주고 이끌어주고, 물론 만족을 못하는 사람들은 있었어요. 하지만 그들은 시험 받은 적이 없어요. 충분했어요. 그들이 받은 시험은 뭐였어요? 다른 거였잖아요. 하나님을 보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어떻게 이어져요? 두 번째 그런즉이 나오죠. 그게 십사 절이잖아요. 뭐라고 소개해요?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그거예요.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을 향해서 바라보던 시선을 흐트러뜨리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죠. 이것을 먹고 사는 문제, 살면서 경험하는 어려움으로 이해하고 계셨나요?
그래도 마찬가지예요. 미쁘신 하나님이 보호하시면 감당할 수 있어요. 시험도 어려움도. 십삼 절의 진정한 의미는 미쁘신 하나님에 대한 증거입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이미 하나님이 시험하지 않으신다는 이야기를 어디선가 들어본 적이 있어요. 야고보서의 말씀이죠. 사람이 시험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아멘. 다만 우리는 그 적용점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 테스트냐, 뭐 temptation이냐, 뭐 이렇게 막 하면서 이제 정의하기에 바빴던 거지, 그냥 야고보서의 말씀을 순전하게 믿을 생각은 안 했던 거죠. 아, 하나님은 시험하지 않으시는구나. 시험은 누가 해요? 사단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안에는 죄의 본성이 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지 못하는 본성들, 자꾸 튕겨나가려는 본성들, 또 옆에서는 막 반짝반짝 거려주고 막 이러니까 우리가 시험에 드는 거예요. 하나님은 시험하지 않으세요. 그럼 하나님의 주로 하시는 건 뭐예요? 만나와 메추라기 주시는 거고요. 불기둥을 때로는 앞에다 뒤에다 이렇게 막 배치해 주시는 거고요. 채워주시는 거고요. 감당할 만큼 해주시는 거예요. 심지어 사단의 통제력까지도, 사단을 향해서 통제력까지도 발휘해 주시고, 이러면서 하나님께서 개입해 주시는 거죠. 우리가 시험이라고 느끼는 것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닐 뿐더러 설령 그렇게 느껴진다 하더라도 어, 미쁘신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상 얼마든지 감당하실 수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세밀한 이야기였죠. 사실 살아가면서 시험이든 그리고 뭐 어려움이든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뭐 어려움, 고난, 배고픈 것, 뭐 이런 거 잠깐만 안 먹어도 금방 배는 고픈 거니까 이런 것들은 뭐 수시로 있어요. 근데 이 어려움과 약해지는 것과 고난에 대해서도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시편 오십 편에 보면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계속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들죠. 그리고 환난 날에 하나님을 만나라는 이런 요청이 계속해서 동일하게 요청되어지고 있어요. 나훔서의 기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한 자들을 아시느니라. 시편의 한 고백자가 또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주를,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의 피난처이시며. 마지막으로 스가랴 선지자가 이런 말도 합니다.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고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라. 강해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인생에서 겪는 이 어려움과 약해짐과 배고픔과 어려움, 이런 모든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진짜 문제는 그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다 도와주실 거니까 그렇습니다. 그 믿음이 있으면 오히려 그런 어려움 중에 우리의 신앙은 더욱 불타오를 것이고 또 간증이 넘쳐나겠죠. 그 문제는 뭐예요? 둘째, 시험에 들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그러니까 어려움의 문제와 피로의 문제와 시험의 문제는 좀 다른 거예요. 잠언서 이십오 장 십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환난 날에, 이건 어려움이죠. 이건 어려움이에요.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 이건 시험이에요. 시험에 빠진 거예요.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 이건 시험에 빠지는 거예요. 그게 시험에 빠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닌 대상을 바라보는 것, 의지하는 것. 그래서 그런즉 내 사랑하는 자들아 우상숭배하는 일을 피하라라고 이어지는 거예요. 마지막 셋째, 사실은 시험이든 어려움이든 상관없지만 미쁘신 하나님을 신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나는 뭐 이미 믿었으니까 괜찮아. 나도 나름대로 신앙이 있으니까 내가 나름대로 해볼 만큼 해볼래. 뭐 이런 것들. 교회 다니니까 괜찮아. 나는 서 있는 거야. 라고는 생각 자체가 사실은 성도를 넘어뜨리는 미혹이 될 수 있습니다. 저 역시도 그랬다는 간증을 몇 번 한 적이 있는데 주님을 향한 신뢰가 있어요. 저에게. 그것을 어떻게 증거할까 하다가 제가 내, 나름대로 내린 방법이 뭐냐면은 구하지 않는 것이었어요. 왜냐하면 믿으니까. 하나님은 알아서 채워주실 거라고 믿으니까. 그래서 안 구했었어요. 나름대로 논리정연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이것은, 이것이 저에게는 오히려 더 큰 믿음을 어, 좀 증거할 수 있고 어, 또 내 스스로도 다짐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거라고 믿었었어요. 근데 뭔가 모르게 틀렸죠. 뭔가 모르게 틀린 거예요. 이런 문제를 말하는 겁니다. 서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어쩌면 미혹됨일지도 모르겠어요. 고린도, 고린도전서 팔 장 이 절은 이 부분을 정확하게 잘 지적합니다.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잠언서에도 비슷한 말이 있죠. 미련한 자는 자기 행위를 바른 줄로 여기나 지혜로운 자는 권고를 듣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될 게 뭘까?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구원받은 자로서 바르게 삶을 살아가려면 겸손하게 미쁘신 하나님의 권고를 가까이 해야 되겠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배를 안 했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안 들었습니까? 네, 그렇죠. 격려나 칭찬도 좋지만 경고를 가까이 할 필요가 있겠죠. 믿는 자들을 죄악에 빠뜨리려는 도덕적, 종교적, 또 영적 시험이 우리의 현실에 산재해 있습니다. 우리가 출애굽 사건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 출애굽 사건을 통해, 아주 옛날 얘기죠. 남의 민족 얘기인 것 같고, 이 출애굽 사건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지 않고는 결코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 그리고 이제 또 고린도 교회를 향해 이제 바울이 하고 있는 이 가르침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미쁘신 하나님을 통해 우리는 시험을 이길 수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구, 지금 구원받자고 지금 하는 이야기는 이제 좀 넘어섰잖아요. 구원받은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어, 시험 들지 않도록 이제 우리가 이런 말씀을 지금 권고하고 있고 듣고 있는 것이죠. 본문 말씀도 역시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저 경계의 말씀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라는 것, 하나님의 미쁘심을 바라보라는 것. 우리는 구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서는 불신자와 함께 이제 다 같이 함께 섞여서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는 사람들에게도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어요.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다 가능해요. 뭐든 가능합니다. 시험에 빠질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미쁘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분이 감당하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감당하는 게 아니라 우리 힘으로 감당하고 우리를 응원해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감당할 만하게 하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경고를 듣는 고린도 교회의 이방인 성도들처럼 오늘날 흩어져 있는 많은 예배자들이 앞선 믿음의 선조들을 통해, 성경의 이야기를 통해, 그리고 사도의 증거를 통해, 오늘날의 메시지의 증거를 통해 이 두꺼운 성경을 다 읽고 났을 때, 이 말씀을 바르게 이해했을 때 우리 안에 예수가 남고 하나님만 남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과도 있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해 드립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